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제에 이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가까운 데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라는, 이는 선지자들의 잘못된 생각을 지적하시는 건데, 하나님이 늘 가까이만 계실 거라고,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면서 우리들을 도와줄 거라는 그런 생각을 지적하시는 겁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는 어리석은 모습이죠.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꿈을 꿨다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자기들이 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자기들은 안전할 것이고 평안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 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그들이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간교하다라는 말은 자기들 마음의 속임 또는 착각을 의미하는 말로 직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이 하고 싶은 얘기, 자기들의 마음에 있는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고 싶어서 이야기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니 거짓말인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하신 적도 없는데, 이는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게 하는 악한 행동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려 함이로다라는 말을 하려고 계획한다라는 말로 직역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들의 말을 따르고 자기들을 추대하도록 환심을 사려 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죄라는 것을 또한 지적하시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뜻을 위해서, 자신의 뜻을 관철하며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뜻을 관철하며 사람들에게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이야기하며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며 그 뜻을 이루고자 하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생각을 이야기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이 거짓 선지자들처럼 사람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뒤로 한 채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이야기하고 내 뜻을 관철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분별하여 그 뜻에 순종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사람들에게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아멘. 자신의 뜻을 관철하며 사람들에게 자신을 관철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뜻을 관철하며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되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